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아침에 제가 이제 일과가 5시쯤 일어나는데 5시에 이제 바람궁으로 출근을 해서 7시에서 7시 반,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이제 일을 하고 이제 퇴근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낮 시간에는 그 책을 좀 읽고 영화 한 편 이제 넷플릭스 시청을 하나 정도 하고, 이제 점심 때는 이제 그 주변에 이제 지인들하고 식사를 거의 합니다. 찾아오면은 찾아오는 대로, 아니면 제가 이렇게 전화를 해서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하는데, 이 보온이 이제 그렇게 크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맛집 뭐 그런 거 이렇게 찾아서 여기저기 조금 거리가 있더라도 가서 같이 먹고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이렇게 하고, 저녁에는 이제 6시부터 8시 정도까지 이렇게 일을, 이렇게 하루에 한 4시간 정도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하니까 괜찮습니다. 이제 요새 풀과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김매기 풀과의 전쟁을 어떻게 하는지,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특별한 방법이라고 할 것 같으면 이제 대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농약 있죠. 제초제를 뿌리는 방법인데, 그러면 또 땅이 다 죽잖아요. 그죠? 미생물 같은 거, 지렁이 같은 게 살아야 되는데, 좀 우리 몸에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병행을 해서 하고 있는데, 그 방법을 함께 이렇게 공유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바람이 소식부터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와. 거기 있어요. 우리 바람이가 여기 왔습니다. 바람아, 안녕하세요 해야지. 여기 쳐다봐. 아빠 쳐다봐. 바람이 아빠 쳐다봐야지. 바람이가 이제 그 중화 수술을 하고 나서 지금 이제 거의 열흘 정도 지났는데요. 처음에는 기진맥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약간 산후조리 하듯이 그런 식으로 막 했는데, 병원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지금 저렇게 막 뛰어가고, 이제 예전 그 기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90% 정도 거의 이제 완치가 돼서 이제 병원에도 이제 오지 말라고 하거든요. 우리 바람이 소식, 이게 또 궁금하시는 분들 많고 또 응원해 주시는 분들 많았는데, 바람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병행한다고 했는데요. 그 풀을 일단 이렇게 밭 가장자리 있죠? 이 밭 가장자리 같은 경우는 풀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막. 그래서 요런 부분은 이렇게 지금 누렇게 변했죠? 요 부분은 제초제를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풀을 어떻게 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자리 쪽으로는 제초제를 하고요. 또 이제 이 다니는 길이라든가 이랑 이런 곳은 이렇게 제초 매트를 깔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깔아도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풀이 막 삐집고 나옵니다. 근데 어쩔 수 없는데 제초 매트를 깔아 놓으면 훨씬 좋습니다. 안 까는 게 더 좋기는 하지만요. 얘가 이제 땅이 또 숨도 쉬고 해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농사 짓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방법은 이제 이쪽에도 이제 길인데요. 이쪽에 길 약간 녹색으로 이렇게 쭉 깔아놨죠. 다니는 길 같은 경우 이렇게 깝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누렇게 변했는데요. 여기를 이제 저 2층 밭으로 제가 다니는 길인데, 이렇게 길 같은 경우도 어쩔 수 없이 이게 제초제를 하면 이게 꽤 오래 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하나 방법은 그 도구 연장을 잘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주로 쓰는 연장을 쭉 갖다 놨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첫 번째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저 위에가 무슨 삼지창, 오지창 5개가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와 있고요. 이쪽은 이제 톱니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톱니 같이. 또 이제 이쪽은 조금 날카롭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 상황에 맞추어서 이렇게 풀을 제거하는 그런 도구가 되겠고요. 근데 저는 요거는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예. 요 녀석은 그 이랑에 이제 풀이 조그맣게 났을 때 막 이렇게 긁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긁어주는 건데, 이것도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풀이 작을 때, 이게 클 때는 어렵습니다. 그 작을 때 막 이렇게 이랑 사이를 긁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게 지금 호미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호미를 지금 제가 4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얘는 이제 좀 넓적한 호미죠. 이 녀석은 어느 때 사용을 하느냐면, 지난번에 감자 수확했는데, 감자 수확 같은 거 할 때 너무 날카롭거나 뾰족하면은 감자가 다칠 수가 있잖아요. 고구마도 그렇고요. 그럴 때는 이렇게 뭉턱한 호미가 좋습니다. 예, 이렇고요. 이 녀석은 이제 예전에 저희 어머니가 많이 사용을 하셨는데, 벽체 호맹이라고 합니다. 벽체 호미. 이렇게 벽체 호미라고 하는데 막 이렇게 긁었죠, 땅을. 그래서 이제 조그만하게 나오는 풀 같은 거를 제거를 했는데, 이거 보니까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나네요. 이렇게 이제 긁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요즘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호미는 이거하고 또 하나 있는데요. 이 녀석은 좀 뾰족하게 생겼죠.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는데, 예를 들면 이제 패랭이 같은 거 심거나 이렇게 할 때 이제 뾰족한 게 좀 힘이 덜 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패랭이 같은 거 옮겨 심고 그 옆에 풀도 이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없앨 때 이게 괜찮더라고요. 얄쌍하면서 괜찮고요. 요새 이제 제가 제일 애용하는 이 홈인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크지는 않는데 홈이 옆에 이제 왼쪽에 있는 홈이랑 비교를 해보면 거의 크기는 거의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가 틀리냐면 요 끝부분이 약간 낫같이 생겨가지고 딱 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풀을 뽑을 때는 이런 식으로 뽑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풀을 제거를 할 때는 이렇게 벽체 호미 마냥 이렇게 긁으면 이게 조금 이 부분이 날카롭기 때문에 쭉쭉 잘 긁어집니다. 그래서 이 호미를 이제 거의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요새 이게 한 23,000원인가 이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이런 호미 같은 경우는 1,500원, 2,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그 다음에 도구가 또 하나 있는데요. 이거를 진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올해 구입을 한 건데요. 희한하게 생겼죠. 길쭉하게 괭이 모양으로 생겼는데요. 끝부분을 보면 제가 맨 마지막에 소개했던 그 홈이, 낫 모양으로 되어 있는 그 홈이랑 약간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그 한의사나 이런 분들이 이야기를 할 때 쪼그려 앉아서 일하는 게 굉장히 나쁘다고 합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쪼그려 앉아서 안 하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이건 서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풀 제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제 어제도 이거 가지고 나무 밑에 이렇게 풀을 제거를 했는데 엄청 잘 됩니다. 이 끝부분이 굉장히 날카로워요. 이렇게 날카로워서 이렇게 낫 같은 역할을 하는데, 제가 이제 샀을 때는 요렇게 요 빨간 부분밖에 없었습니다. 가운데는 이제 하얗게 돼가지고 미끈미끈미끈 했었어요. 그래서 왼쪽 손은 딱 잡혀지는데 그립감이 있어서 중간에 잡는 부분이 미끈미끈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게 고무로 제가 어제까지 이렇게 쭉 맸습니다. 뚫뚫뚫뚫 말아서. 이렇게 뚫뚫뚫뚫 말아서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요렇게 중간에 하고 나니까 그립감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일하기도 훨씬 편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생활의 아이디어인 것 같고요. 또 이제 풀 작업이나 이렇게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제 팔을 보시면 이 팔인데 장갑을 꼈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긴 옷을 항상 입거든요. 더워도. 이런 상태에서 요새 제가 몇 번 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렇게 이제 살을 보면 약간 우툴두툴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풀독도 되고 벌레독 이런 게 있습니다. 풀하고 이렇게 스치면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제 친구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벌어지는 틈이 없어야 됩니다. 여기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 토시 있죠? 이 토시인데 이 토시를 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안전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살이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일하는 게 좋습니다. 풀하고 전쟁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정답도 없고요. 그런데 다만 여러 가지 연장을 사용한다든가 이제 자신의 농장에 맞는 그런 방법, 이런 것을 연구를 해서 이렇게 풀하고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또 풀이 없다면 다 쓸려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좋은 점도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풀과의 전쟁에서 승리는 아닐지라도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저도 이제 일요일 날은 조금 더, 토요일, 일요일은 조금 더 많이 쉽니다. 나머지 시간은 좀 저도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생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